일. 탄핵소추 요건 개요. 대법원장은 대통령에 준하는 헌법기관으로서 중대한 헌법 원칙 명확성, 원칙, 표현의 자유, 적법 절차 등을 위반하고 사법권을 통해 정치적 중립성을 해친 경우 탄핵소추 대상이 됩니다. 이. 조희대 대법원장 주도의 판결에서 나타난 적법 절차 위반 및 위헌적 요소. 일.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키는 법령의 자의적 해석, 위헌적 법령 해석 확대. 조희대 판결은 기존 판례 이공일구 일삼삼이팔 헌재 결정 이공일팔 헌바 이삼이 일관되게 강조한 사실의 구체성, 표현의 맥락, 방어적 발언 여부 등을 무시하고 후보자의 방어적 모호한 발언까지 형사처벌 대상으로 확장하였습니다. 헌법 제이십일 조 표현의 자유보호와 형벌법규 해석의 엄격성 원칙을 위반하였음은 중대한 위헌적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탄핵 사유로 적합 형벌법규의 자의적 확장과 표현의 자유 침해는 사법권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위험한 선례입니다. 이. 명확성 원칙 및 예측 가능성 침해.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제일 항은 후보자의 허위사실 공표에 대해 엄격한 해석이 요구되며 이와 관련된 허위, 사실, 공표의 개념은 헌재에서도 수차례 한정적 해석이 필요하다고 밝혀왔습니다. 조희대 판결은 사진 조작, 국토부 협박 등 다의적 표현을 단일 의미로 특정 단정하여 피고인의 발언을 자의적으로 왜곡하고 사실로 규정했습니다. 이는 형벌법규의 명확성 원칙 헌법 제십이 조, 제십삼 조를 정면으로 침해한 행위로 탄핵의 실체적 요건을 충족합니다. 삼. 헌법상 선거 공정성과 정치적 중립성 훼손. 해당 판결은 대통령 선거가 임박한 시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에 선고된 중대한 정치 판결임에도 대법원장 주도로 한 개월 내 전원합의체 회부, 신속 선고라는 이례적 절차로 진행되었습니다. 사법적 판단의 정치적 파급력을 고려할 경우 신속한 선고 자체가 중립적 기능 수행을 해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사. 기존 판례 법리 배척 법적 안정성 침해. 대법원장 주도의 전원합의체는 기존 전합 판례와 헌재 결정의 핵심 법리를 논증 없이 부정하거나 이탈했습니다. 판례 기준 조희대 판결. 발언의 전체 맥락 고려 발췌 표현만으로 유죄 판단. 방어적 표현은 허위사실 아님 즉흥적 발언도 허위사실 공표로 해석. 피고인 고의 입증 필요 고의성 추론 없이 법리 생략. 이는 사법의 예측 가능성과 법적 안정성 원칙을 훼손하는 중대한 위헌적 행위입니다. 오. 사전 입법권 침해와 유권 해석의 월권. 법원의 판결은 법률에 대한 해석에 한정되어야 하나 조희대 판결은 사실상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제일 항의 새로운 요건 범위를 창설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지닙니다. 이는 입법부 권한 침해 헌법 제사십 조에 해당하며 헌법상 삼권 분립 원칙을 위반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삼. 결론 탄핵 요건 충족 여부. 헌법 법률 위반 여부 있음 표현의 자유, 명확성 원칙, 적법 절차 위반 등 위반의 중대성 매우 중대함 대선 결과 및 유권자 의사 형성에 중대한 영향. 직무상 행위 여부 전원합의체 구성 및 판결 주도는 대법원장의 직무. 정치적 중립 훼손 여부 대선 일정과 정면 충돌하는 시기에 신속 처리. 탄핵소추 사유 해당 여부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 및 탄핵심판 요건 충족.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